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이 세 노인의학 전문의 김한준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방금 한 이야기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가족의 얼굴이 낯설게 느껴진다면? 심지어 내가 누구인지도 잊어버린다면? 이것이 바로 치매의 무서운 현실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에 약 오천만 명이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의사들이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은 치아 건강과 치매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잇몸병 풍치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에 걸릴 위험이 칠십 퍼센트나 더 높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또한 자신의 치아가 적은 사람들도 치매 위험이 더 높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입안의 세균이 혈액을 타고 뇌로 이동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이 염증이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치매 환자의 뇌에서 입속 세균이 발견되었다고 해요. 또한 치아가 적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해 영양 부족이 생길 수 있어요. 게다가 씹는 행동 자체가 뇌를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늦었어, 내 치아는 이미 많이 빠졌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언제 시작하든 치아 관리는 효과가 있고 구강 위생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영상에서는 치아와 치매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치아 관리를 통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지키기 위한 방법들이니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이 정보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추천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치아와 치매에 숨겨진 연결고리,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병이 무엇일까요? 바로 치매입니다. 기억을 잃는다는 것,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 내 인생의 소중한 순간들을 모두 잊어버린다는 것. 이것만큼 무서운 일이 또 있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치매의 위험을 높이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치아 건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은 그냥 추측이 아니라 여러 연구를 통해 확인된 사실입니다.
일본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오천 명을 오 년 동안 지켜본 연구 결과 자신의 치아가 스무 개 미만인 노인들은 스무 개 이상인 노인들보다 치매에 걸릴 위험이 거의 두 배나 높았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틀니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자연 치아가 많은 사람보다 기억력이 더 빨리 나빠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어떻게 치아와 치매가 연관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입안의 세균이 혈액을 타고 뇌로 가는 경우입니다. 우리 입안에는 약 칠백 종류의 세균이 살고 있어요. 특히 잇몸병을 일으키는 세균은 위험합니다. 이 세균이 만드는 독소가 치매 환자의 뇌에서 발견되었고, 이 독소가 치매를 일으키는 물질 생성을 촉진한다고 해요. 둘째, 영양 섭취의 문제입니다. 치아가 적거나 불편하면 과일, 채소, 견과류와 육류, 단백질 같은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비타민과 좋은 영양소 섭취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고 해요. 특히 뇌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B, 비타민 E, 오메가쓰리 등이 부족하면 기억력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셋째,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씹는 행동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분의 혈액 흐름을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시킨다고 해요. 또한 씹는 행위가 뇌에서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물질 분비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스웨덴의 한 큰 연구에서는 치아 손실이 많은 노인들이 기억력 검사에서 십삼 퍼센트 더 낮은 점수를 받았고 뇌 사진을 찍었을 때 기억 담당 부분의 크기도 더 작았습니다. 특히 딱딱한 음식을 피하게 되면서 뇌 자극이 줄어든 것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어요. 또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큰 연구에서는 잇몸병이 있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높았으며 심한 잇몸병의 경우 그 위험이 최대 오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잇몸병 세균을 치료하지 않고 십 년 이상 방치할 경우 치매 발병 위험이 육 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연구 결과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치아와 뇌 건강은 분명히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지금 우리는 치아 건강을 통해 치매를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미국 치과의사협회에 따르면 치아가 이미 많이 빠졌거나 잇몸병이 있어도 지금부터 관리를 시작하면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연구를 통해 효과가 확인된 것들이니 꼭 따라해 보세요. 여러분, 이제 치아와 치매의 관계에 대해 아셨을 테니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치아를 관리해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정기적으로 치과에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치아 손실이 사십이 퍼센트 적었고 잇몸병 발생률도 삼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일찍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해요. 충치나 잇몸병은 초기에는 아프지 않아요. 통증이 느껴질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둘째, 올바르게 이를 닦는 것이 필수입니다. 미국 치주학회의 권고에 따르면 하루에 최소 두 번, 식후에 이 분에서 삼 분 이상 꼼꼼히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잇몸과 치아가 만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닦는 것이 중요해요. 이 부분을 제대로 닦을 경우 입안의 나쁜 세균이 칠십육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 셋째, 치실과 치간 칫솔 사용이 좋습니다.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면 일반 칫솔만 사용할 때보다 치태에 끼는 하얀 막 제거 효과가 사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 사이 공간이 넓어지고 음식물이 끼기 쉬워요. 이런 부분은 일반 칫솔로는 닦기 어렵습니다. 넷째, 구강 세정제 사용도 도움이 됩니다. 좋은 성분이 들어간 구강 세정제는 치태와 잇몸염을 각각 삼십오 퍼센트와 오십 퍼센트 줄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잇몸병이 있거나 칫솔질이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구강 세정제를 사용해 입안의 세균을 줄여주는 것이 좋아요. 다섯째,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틀니를 매일 깨끗이 닦고 밤에는 전용 용액에 보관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입안의 나쁜 세균이 육십칠 퍼센트 적었고 폐렴에 걸릴 확률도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틀니와 잇몸 사이에 음식물이 끼면 세균이 많아지기 쉬우니 식사 후에는 틀니를 빼서 깨끗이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입이 마르는 증상에 주의하세요. 입이 마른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충치 발생률이 세 배, 잇몸병 발생률이 두 배 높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침 분비량이 줄어들고 혈압약이나 수면제 같은 약물도 입을 마르게 만들 수 있어요. 입이 마르면 세균이 많아지기 쉽고 충치와 잇몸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설탕 없는 껌을 씹거나 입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양 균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지중해식 식단, 과일, 채소, 생선, 올리브유 등이 많은 식단을 따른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잇몸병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고 기억력 저하 속도도 느렸다고 합니다.
특히 너무 사탕이나 탄산음료는 치아 건강에 좋지 않으니 줄이는 것이 좋아요. 이러한 방법들의 효과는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큰 연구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위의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한 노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오 년 후 치매 발생률이 이십삼 퍼센트 낮았고 이미 가벼운 기억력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치매로 진행되는 속도가 느렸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동물 실험 연구에서 잇몸병 원인균에 대한 약을 투여했을 때 치매 유사 증상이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런 방법들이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치아 관리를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치아 관리가 치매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을 테니 실제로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올바른 이닦기 방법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부드러운 모의 칫솔을 선택하고 사십오 도 각도로 잇몸 경계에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 닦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일반적인 앞뒤로 닦는 방식보다 치태 제거 효과가 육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를 닦는 시간은 최소 이 분 이상이 좋아요. 이 분 이상 닦은 그룹은 일 분 미만으로 닦은 그룹보다 치태 제거 효과가 사십일 퍼센트 높았습니다. 치약은 불소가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세요. 불소 치약은 충치 예방 효과가 일반 치약보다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천오백 피피엠 이상의 고농도 불소 치약이 권장됩니다. 다음으로 치간 칫솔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치간 칫솔은 치실보다 치아 사이의 치태 제거 효과가 삼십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치아 사이 간격이 넓어져 치간 칫솔 사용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치간 칫솔은 적절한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치아 사이에 넣을 때 약간의 저항은 있지만 통증이 없는 정도가 적절합니다. 손떨림이 있거나 관절염으로 손동작이 불편하신 분들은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동 칫솔은 일반 칫솔보다 치태 제거 효과가 이십일 퍼센트 더 높고 잇몸염 감소 효과는 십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특히 진동 회전 방식의 전동 칫솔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틀니를 하루에 한 번 이상 전용 세정제로 깨끗이 닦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입안의 나쁜 세균이 육십삼 퍼센트 적었고 입 냄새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틀니를 물로만 씻는 것보다 전용 세정제를 사용했을 때 세균 제거 효과가 다섯 배 이상 높았습니다. 입이 마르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에 물을 여덟 잔 이상 마신 노인 그룹은 네 잔 미만 그룹보다 침 분비량이 이십칠 퍼센트 더 많았고 입안의 세균 수도 적었습니다. 특히 식후에 물을 가볍게 마시는 것이 입 청소 효과가 높았습니다. 또한 설탕 없는 자일리톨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서 자일리톨 껌을 하루 삼 번, 오 분씩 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침 분비량이 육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입안의 산성도도 좋아졌습니다. 자일리톨은 충치 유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식 조절도 중요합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과 음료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먹는 노인은 일주일에 한 번 미만 먹는 노인보다 잇몸병 위험이 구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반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베리류, 녹색 채소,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을 일주일에 삼 번 이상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잇몸 염증 지표가 삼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한다는 연구 결과에 따라 적절히 단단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단단한 음식으로 사과, 당근, 견과류 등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먹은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뇌 혈류량이 십칠 퍼센트 더 높았고 기억력 검사 점수도 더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꼭 받으세요. 십 년 동안 사람들을 지켜본 연구에서 일 년에 한 번 이상 정기 검진을 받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아 손실이 오십팔 퍼센트 적었고 오 년 후 기억력 검사 점수도 평균 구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일찍 문제를 발견하고 치료하면 치아도 지키고 뇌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스케일링을 일 년에 한 번 이상 받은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심장병 위험이 이십사 퍼센트 낮았고 몸 전체의 염증도 줄었습니다. 이런 몸 전체의 염증 감소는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치아와 치매의 관계, 그리고 치아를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치아 관리에 더 신경 써보세요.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하면 아침 저녁으로 이를 꼼꼼히 닦고 치간 칫솔과 치실로 치아 사이도 깨끗이 관리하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치과 검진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랫동안 의사로 일하면서 많은 환자들을 만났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행복한 순간은 환자들이 건강을 되찾아 활기차게 생활하는 모습을 볼 때입니다. 특히 치매 같은 질환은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에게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과 나눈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건강은 작은 습관들의 합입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